2026년 대한민국의 하늘이 바뀐다. 국산 전투기 KF-21이 본격적으로 5세대 플랫폼으로 진입하면서 한국은 세계 6번째 5세대 전투기 개발국이 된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전투기를 수입하던 나라가 이제는 기술을 수출하고 있다. 공군력의 독립, 방산자립, 기술주권이라는 세 단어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다. 이번 일정은 단순히 항공기의 업그레이드가 아니다. 국가 전략의 전환점이자 산업 주권의 선언이다. 정부와 기업, 연구기관이 한 몸처럼 움직이고 있다. 개발 일정은 애초 계획보다 1년 반 앞당겨졌고 엔진, 스텔스, AI 조종 시스템 등 핵심 기술 투자가 대폭 확대됐다. 내년도 국방 예산에는 스텔스 기술에 630억 원, 차세대 엔진 개발에 860억 원이 반영됐다. 전체 사업비는 2조 4천억 원을 넘어섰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1, 한국항공우주산업, 국방과학연구소가 참여한 통합개발 체계는 지금 세계가 가장 빠르게 돌아가는 방산 프로젝트로 꼽힌다. 한국은 블록계에서 공대지 타격 능력을 확보했고 블록계에선 전자전과 공중조기 경보 시스템을 탑재 중이다. 블록계에서는 완전한 스텔스 구조와 내부 무장창이 구현될 예정이다. 미국의 F-35보다 속도는 늦지만 효율성은 높고 비용 대비 성능비는 압도적이다. 이제 한국은 단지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기준을 만드는 나라가 되었다. 하지만 이 눈부신 진화의 그림자에는 한때 동반자였던 인도네시아의 후회가 깊게 드리워져 있다. 인도네시아는 KF-21 공동 개발국이었다. 전체 개발비의 약 20%, 1조 원이 넘는 금액을 분담하기로 하고 한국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 그러나 2019년 이후 분담금 미지급 사태가 반복되었다. 정치적 변동과 예산 삭감, 그리고 내부 갈등이 이유였다. 인도네시아는 대신 터키의 5세대 전투기 칸으로 방향을 틀었다. 그들은 이제 우리도 독자 5세대 전투기를 갖게 될 것이라며 자신만만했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다. 터키의 칸은 아직 시제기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엔진은 여전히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기술에 의존하고 있고 미국이 수출 허가를 내주지 않으면서 시험 비행도 중단됐다. 터키가 자국 엔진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지만 업계는 2030년대 중반 목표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본다. 인도네시아는 지금 자국 공군력의 중추를 불가능한 프로젝트에 걸어놓은 셈이다. 결국 인도네시아는 또 다른 대안을 찾기 시작했다. 현지 언론 조나 자카르타는 프랑스의 라팔 F5가 대체 옵션으로 거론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미 인도네시아는 라팔 F4 42대를 구매했다. 계약 금액은 81억 달러, 대당 약 1억 9, 285만 달러에 달했다.
이는 한국 KF-21 한 대 가격인 6, 500만 달러의 3배다. 가격뿐 아니라 기술 구조도 다르다. 프랑스는 라팔을 전략 무기로 간주해 단 한 건의 기술 이전도 허용하지 않았다. 소프트웨어 접근 권한조차 없고 프랑스산 미사일 외에는 탑재 불가능하다. 전투기 도입국이 자주적 무장통합조차 할 수 없는 구조다. 인도네시아는 우리는 단지 프랑스의 고객이 되었을 뿐이라며 불만을 터뜨렸다. 한국은 달랐다. 한국은 핵심 4가지 기술 레이더, AESA, IRST, 전자광학 표적 추적 시스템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기술을 이전해주겠다고 제안했고, 인도네시아 현지 생산 라인 구축까지 약속했다. 만약 인도네시아가 그 약속을 지켰다면 지금쯤 동남아 최초의 전투기 생산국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 기회는 스스로 걷어찼다. 그리고 충격적인 일이 이어졌다. 인도네시아 외무장관이 북한 외무상 최선희와 군사기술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이다. 한국방위사업청은 즉각 대응했다. KF 공동개발 사업 전면 재검토에 착수한다. 사실상의 퇴출 경고였다. 그제야 인도네시아가 허둥지둥 움직였다. 프라보워 대통령은 에이펙 회담 직후 가장 빠른 시일 내에 국빈 방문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한국의 단호한 태도에 당황한 것이다. 자카르타 현지 언론은 한국의 압박이 인도네시아 외교를 움직였다고 분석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한국은 이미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었다. 그 주인공은 필리핀이었다. 필리핀은 이미 FA-50을 성공적으로 운용하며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돈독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 필리핀 정부는 KF-21 경량형 블록계 10대 도입 협상에 착수했다. 미국 매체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한국 KAI가 필리핀 공군에 KF-21 10대를 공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기술 이전과 공동 정비 체계 구축이 포함된다고 보도했다. 중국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필리핀의 KF-21 도입은 남중국해 세력 균형을 뒤흔들 수 있다고 분석했다. 중국은 즉각 반발했다. 외교부 대변인은 지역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위는 삼가야 한다고 경고했다. 그러나 필리핀은 물러서지 않았다. 오히려 한국과의 군사협력 강화를 선언했다. 필리핀 국민들 사이에서는 역사적 기억이 되살아났다. 1951년 한국전쟁 당시 중공군의 공세를 막아낸 유동전투에 참전했던 필리핀 제10대 전투단의 이름이 다시 언급됐다. SNS에는 우리는 이미 피로 맺은 형제국이다. 이제 다시 함께 날아오를 때라는 글이 퍼졌다. 한국에서도 반응이 뜨거웠다. 한국이 인도네시아 대신 필리핀을 선택한 것은 전략적 판단이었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인도네시아가 북한과 손잡는 동안 한국은 필리핀과 손을 잡았다. 한쪽은 신뢰를 잃었고 다른 한쪽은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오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인도네시아는 중국산 젠10C 전투기 구매를 추진했다. 그러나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중국이 최신형이라며 제시한 기종은 초창기형 젠10A를 개조한 중고기였다. 부품은 노후화됐고 시스템은 호환되지 않았으며 미사일 연동도 불가능했다. 중국은 할인된 가격을 내세웠지만 품질은 참담했다. 결국 인도네시아는 거래를 중단했다. 값싼 무기는 결국 비싼 대가를 부른다. 인도네시아 군 내부에서 나온 말이다. 더 황당한 일도 있었다. 인도네시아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이 필리핀에 KF-21을 판매한다는 소식에 우리의 허락 없이는 팔 수 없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한국은 이미 모든 계약 구조에서 인도네시아의 동의 조항을 해지했다. 그 발언은 국제적으로 비웃음을 샀다. 실제로 인도네시아 내 일부 여론조차 이제 그만 현실을 인정하라고 말했다. 한국 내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다. 이제 인도네시아를 정리하고 필리핀과의 전략동맹을 강화해야 한다. 여론은 그렇게 기울었다. 필리핀은 KF-21뿐 아니라 30톤급 잠수함 3척 도입도 추진하고 있다. 한국산 잠수함과 전투기가 동시에 동남아에 들어갈 경우 한국은 사실상 남중국해 방공망의 중추가 된다. 이 와중에도 한국의 개발 속도는 멈추지 않았다. KF-21 블록가는 공대지 능력을 조기에 확보해 일정이 1년 반 앞당겨졌다. 블록가, 즉 스텔스 전투기로 진화하는 속도도 더 빨라질 전망이다. 정부는 KF-X 미사일과 차세대 엔진 개발을 위한 신규 사업도 수립했다. 국방부는 2026년 이후 KF-21은 명실상부한 5세대 전투기로 진입할 것이라고 밝혔다. 미국 디펜스 원은 한국이 일본보다 먼저 완전 스텔스 전투기를 실전 배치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한국의 경쟁력은 단지 기술력이 아니라 신뢰다. 계약을 지키고 기술을 공유하며 파트너와 함께 성장한다는 원칙이 KF-21 프로그램을 지탱하고 있다. 이 신뢰의 구조야말로 인도네시아가 놓친 가장 큰 자산이다. 이제 하늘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 과거에는 미국과 러시아가 싸웠고 그 틈을 중국이 파고들었다. 그러나 지금 그 중심에 한국이 있다. KF-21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동맹국과 함께 움직이는 전략 자산이 되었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최근 이렇게 썼다. 한국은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다. 5세대 전투기 시대의 설계자다. 반면 인도네시아 네티즌들은 뒤늦은 탄식을 쏟아낸다. 그때 우리가 분담금을 냈더라면 지금쯤 48대를 도입했을 텐데 한국과 함께였다면 이 혼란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 한국은 이미 미래를 향해 날아오르고 있다. 2026년 KF-21은 5세대 전투기로 진화하며 대한민국 공군의 새로운 시대를 연다. 필리핀은 환호하고 중국은 경계하며 인도네시아는 침묵한다. 그리고 동남아의 하늘은 이제 이렇게 불린다. K하늘.